진짜 다예요.
일리가요. 오늘의 몸짱 할아버지 Jeffry S life씨는 우리나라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남자라는 제목의 책으로 한국에서도 인기를 끌었죠.
응, 제목이 좀 묘한데요. 음란마귀인가?
맞아요.
맞다고!
그가 운동을 시작한 계기는 건강도 있지만 많은 중노년의 공인인증서나 마찬가지인 발기부전에 대한 걱정이 컸다고 하거든요. 사실 남성성이란 건 우리 근육과 노화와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. 늙는다는 건 호르몬이 덜 나온다는 것과 일맥상통하니까요. 어쨌든 천구백삼십팔 년 칠월생, 현재 나이 여든다섯, 육십 세까지 은퇴한 평범한 삶을 살던 그는 당뇨병, 심장 문제, 위 비대, 숨가쁨, 만성피로에 삼켜지고 있었습니다. 이대로는 안 돼.
웅킥킥.
먼저 그는 설탕, 밀가루 제품, 백미, 감자, 트랜스 지방을 삭제했습니다. 맥주도 끊었어요.
맥주를 어떻게 끊어?
인정. 그 길로 체육관에서 전직 해병을 일일 코치로 만들고 네, 조직이 시작합니다. 오 개월 후 이십오 킬로그램 감량, 근육은 꾸준히 획득.
응, 끝. 설마 삼 대 운동으로 호르몬 나왔다고 하는 건?
Fat, even though I was training and eating clean. Started getting right back to where I was. And that's when I learned about Cenegenics, and I learned about correcting hormone deficiencies.
So you couldn't look the way you do without hormones?
No.
And I realize nutrition and,
No.
저서에서 그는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한 노화 클리닉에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등을 통해 효과를 봤다고 주장합니다. 아, 참고로 이분 의사예요. 오히려 미국 식품의약국은 현재 호르몬 결핍증 등 일부 질병에만 호르몬 요법을 허용하고 있다며 호르몬 주사로 나이를 되돌릴 수 있다는 어떠한 연구 결과도 아직 나온 것이 없다라고 반박했죠.
뭐가 진짜야?
뭐 맥락으로 보나 결과로 보나 그의 주장이 맞아 보이긴 합니다. 아무리 삼 대 운동이 보약이라지만 연령에 따라 관절, 연골 같이 어쩔 수 없는 부분들도 존재하니까요. 하, 지, 만 평생을 의사로 살아온 그가 보디빌더 같은 몸을 바라고 호르몬을 투여하지 않았을 겁니다. 인생 늙음하게 근육에 목숨을 걸 리가 있나요? 아, 혹시라도 저 호르몬 주사에 혹하셨다면 하나 말씀드릴게요. 우리 몸은 정말 복잡하게 가동합니다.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도 수두룩하죠. 호르몬 주사 한 번, 호르몬 한두 개 넣어서 근육만 뿜뿜할 거라 생각하신다면 경기도 오산입니다. 젊은 나이에도 약물이나 다이어트 기간을 버티지 못하고 쓰러지는 선수들이 그저 약을 많이 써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건 아니니까요.
아이, 무섭잖아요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우리가 이 할아버지에게 배울 건 결국 호르몬 꽂았다 가 아닌 지금 당장 실행했다는 겁니다. 지금도 도전하고 성공하는 누군가가 당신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.